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여러분들, 저는 새벽에 처음 관저 앞에 온 날 저기 앞에서요, 차가 오면은 들어놓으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저를 지지하고요, 저희 아버지도 아직은 엠비씨 가짜뉴스에 속으셔가지고 아직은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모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아버지 모르시지만 나라는 여기 아시는 분들이 지켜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 자판이지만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민주노총 저기 있으신 분들도요, 누군가의 아버지실 거지 않습니까? 빨리 전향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리고 영상만 절대 보지 마시고 지금 위급한 상황입니다. 이번에 십만 명 모이지 않으면 홍콩처럼 됩니다. 홍콩처럼 되면 천만 명 모여도 지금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근데 십만 명 모이면 지금 나라 살릴 수 있습니다. 제발 지금 영상 보지 마시고 지금 십만 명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또 양양가 부를 때 자주 좀 올라와 주세요. 예, 노래를 너무 잘해주셔.
예, 그 죄송한 말씀.